일본 커뮤니티 이 채널의 유명 괴담, 어떤 여성의 자취방에서 일어난 이야기입니다. 4년 전쯤의 이야기. 당시 내가 살던 방은 주변 사람들이 라고 이야기한 뒤에 매일 누군가가 찾아와서 자려고 할 정도였어.
진정되니까.
방 안은 1LDK로 5명 정도가 와도 좁다고 느껴지지 않을 정도로 쓸데없이 넓었지. 당시 남자친구도 없었기 때문에 원하는 대로 친구들을 묵게 했어. 근데 다들 놀러오면서 현관을 열어 보이는 저 옆집에 있는 단독주택의 창고에서 뭔가 이상한 걸 느꼈어. 당시 밤이 되면 그 창고가 열려 있었고 친구들은 그 창고 안에 누군가가 있었다거나 창고 문이 열렸다 닫혔다 하는 것을 보았어. 하지만 나는 매일 밤에 그곳에 문이 열려있는 것을 본 적이 없었고 잘못 본 거 아니야? 라든지 안에 물건이 사람으로 보였겠지 라고밖에 생각되지 않았어. 그러던 어느 날 남자 사람 친구 M이 심령 스팟을 다녀오는 길에 라고 말한 뒤 나를 찾아왔어.
액땜하러 왔어.
야, 보통 같이 넷플릭스 볼래? 라면 먹을래? 이건데 액땜하러 왔어는 신선하네요. 나는 별로 영감이 있는 건 아닌데
너가 가까이 있으면 마음이 편해져.
라고 이야기하면서 차분해질 때까지 방에서 쉬게 했거든. 그런데 M은 찾아와서 자신의 차가 뭔가 이상하니까 봐달라고 해서 내가 뭔가 할 수 있는 건 아니지만 일단 주차장에 세워둔 M의 차를 보려고 하는데 그러자 M이
있잖아, 아까 옆집의 창고에서 어떤 여자가 보고 있었어.
라고 말했어. 꿀꺽. 기분 탓이겠지 하고 가볍게 넘겨서 차를 보러 가려고 하는데 현관을 열자마자 그 창고에서 엄청난 기세로 문이 닫히는 걸 본 거야. 깜짝 놀라서 현관문을 닫고 이만호 나니? 지금 거 뭐야? 라고 물어보려고 하는데 갑자기 창고 쪽에서 열고 닫히는 소리가 계속 나는 거야. 그리고 곧바로 띵동 인터폰이 울리기 시작했어. 뭐야, 다르다. 하지만 아무도 없었어. 직감으로 야, 이거 귀찮은 거다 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진정이 될 때까지 방에서 대기하기로 했어. 아, 꽈이꽈이. 나는 친정집에서 가족이 아닌 발자국 소리라든지
오이.
라는 아저씨가 부르는 소리라든지 이런 소리에 익숙해져서 별로 놀라지 않고 담배를 피면서 멍하니 있었는데 M의 얼굴이 새파랗게 질리면서 몸을 벌벌벌 떨고 있는 거야.
지금까지 이런 적 있었어?
M이 나한테 이렇게 물어봐서 불쌍해 보였어. 한 시간이 지나지 않아 마음이 좀 수습되니까 M이 차를 보러 갔는데 바뀐 건 아무것도 없었고 그 창고도 문이 닫힌 상태에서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기 때문에 무서워서 돌아갈 수 없는 M을 집에 재워줬어. 와, 이거 썸 아니야, 썸? M은 그냥 잔다고? 다음날 아침 M이 돌아와서 식재료를 조달하기 위해 현관문을 열었는데 시선을 느껴졌던 그 창고 바로 위에 있는 그 집 창문에서 여자가 지그시 이쪽을 쳐다보고 있었어. 뭐야, 사람이 살고 있구나 싶어서 인사를 했어. 아이고, 그냥 지그시 이쪽을 볼 뿐 인사를 받아주지 않아 상처받았어. 그 한동안 아무 일이 없었는데 어느 날 이번에는 엄마가 놀러왔어. 점심 식사를 대접해드렸는데 엄마가 좋아하는 마파두부가 나와서 상당히 좋아했어. 그렇게 밥을 먹고 차를 마시면서 이런저런 이야기를 할 때 엄마가 저 창고는 징그러워 저 집 이상한 것도 있고 말이야 라고 갑자기 이야기를 꺼냈어. 아니야! 다른 사람 집을 나쁘게 이야기하면 안 돼! 라고 꼬집어서 이야기했고 엄마의 얼굴이 조금 어두워졌어. 엄마가 무서우니까 매번 네가 주차장까지 데려다 줘야 돼. 그래야 나는 집에 돌아갈 수 있어. 엄마를 배웅하기 위해서 현관을 나섰는데 엄마는 그 창고 쪽을 힐끗 쳐다본 뒤 빠른 걸음으로 주차장까지 도망갔어. 어머니가 차에 올라 시동을 걸면서 너 저 여자 조심해. 방에 절대 들여보내서는 안 돼 라고 정색을 하고는 돌아갔어. 근데 솔직히 엄마 표정이 더 무서웠어. 엄마를 차까지 바래다주고 방으로 돌아가려는데 저 창고 문이 서서히 열려서 안에 문고리를 잡는 하얀 손이 보였어. 그래서 나는 이리 와도 아무것도 없어. 거기 있는 게 좋을 거야 라고 말한 뒤 방으로 들어왔어. 그리고 문이 열리고 닫히는 것을 보고 인터폰이 띵동, 그리고 집 창문으로 여자가 보이기까지 했어. 그 이후에 내 방에서 괴기현상이 일어나거나 별일 없이 2년을 살다가 이사를 갔어. 아직도 저게 뭐였는지 모르지만 지금도 거기에 그 사람이 있다고 생각해.
그 집에 사는 사람의 출입을
이웃 사람들은 본 적이 없는 데다가 불이 켜져 있는 일도 소리가 나는 일도 없다고 해. 완전 미스테리야. 그 아파트 앞에 살던 방에서 친구의 남자친구가 찍은 사진 속에 비친 그 얼굴이 조금씩 조금씩 창고 쪽으로 향해 있는 것을 관찰하고 있어. 근데 친구가 앉아있는 가랑이 틈에 얼굴이 보여. 변태인가? 뭐야, 이게 끝이야? 자, 이 채널 괴담은 <laughs> 다시는 안 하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I dare you to fix me. I'm crossing the line again, falling on my knees.